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새벽을 제가 허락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으로 아버지 저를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귀한 새벽에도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만나주시고 저들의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셔서 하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됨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감사하며 아버지 늘 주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이 선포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내 귀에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저희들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아버지 귀한 영혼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 1,000번 예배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김현희 권사님 352번째 아버지 주 앞에 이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최홍석과 유경아 이 가정을 놓고 번제물을 드리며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귀한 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자녀들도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시고 늘 강건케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께서 날마다 날마다 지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버지심에 대해서 9번이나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6장 1절에 보면 끝에쯤에 너희 아버지께, 또 4장 끝에쯤을 보게 되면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6장에도 보게 되면 중간쯤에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또 8절에도 보게 되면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끝에, 그리고 14절에도 보게 되면 거의 끝에쯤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고요. 또 18절에도 중간쯤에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또 26절에도 보게 되면 거의 끝에쯤 중간쯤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이렇게 아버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잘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이라는 이것은 복음 중에 복음이죠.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 이것을 우리는 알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바리새인들처럼 중언부언 그런 기도를 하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우리에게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9절 말씀 보시게 되면 오늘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그 첫 번째는 어떤 아버지냐? 믿을 수 있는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는 혹시 우리가 자라나면서 많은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육신의 아버지는 완벽한 아버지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육신 아버지에 대해서 많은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술을 드시고 노름을 하고 가정을 막 이렇게 파괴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에 대한 인식이, 아유, 아버지 하면 어떤 분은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버지 하면 아, 나 우리 아버지는 정말 싫은데? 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할 때 그 아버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이미지가 아니라 거북한 그런 이미지를 가진 분이 계신데, 그런데 오늘 우리의 하늘 아버지는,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믿을 수 있는 아버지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 되심을, 그리고 내가 그 믿는 대상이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믿음이 없이 기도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 공중에 나는 새도 저 들에 있는 풀도 하나님께서 다 입히시고 다 모든 것을 먹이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소냐. 이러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참새도 돌보시고 들의 풀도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온전히 돌보신다는 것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늘 말씀은 바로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저 멀리 계시고 엄격하시고 벌을 주시고 이런 하나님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할 때에 여기서 하늘이라는 것은 저 멀리 있는 그냥 아득한 그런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바로 가까이 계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바로 내 곁에 계신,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지금 부모님 계신 분도 계시지만 어떤 분은 이미 소천하신 그런 아버지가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 한번 이렇게 하고 불러보게 되면, 그러면 금방 내 곁에 그 따뜻한 그런 하나님 아버지, 내 육신의 아버지가 이렇게 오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믿음의 하나님 아버지, 돌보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내 곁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D.L. 무디라는 그 목사님은 기도는 아버지와 함께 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내 곁에서 바로 내가 속삭이는 내 음성을 들으시는, 멀리 계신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아주 다정하시고 내가 무언가를 얘기할 때 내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나를 여전히 돌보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내 옆에서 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셨는데 그것이 언제 불러졌느냐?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 예수님께서 언제 아빠 아버지라고 불렀느냐? 너무 힘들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울부짖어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뭡니까? 내가 꼭 이 십자가를 지어야 됩니까? 라는 그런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에, 가장 힘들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부르실 때 아빠 아버지라고, 아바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귀한 새벽 미명의 주 앞에 다 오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이 모든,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모든 형편을 다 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가까이 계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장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우리 주님 앞에 내려놓고 아빠 아버지요 이렇게 고백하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저 멀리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바로 내 곁에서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속삭이듯이 기도하시면 우리 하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저 멀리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가장 나와 가까이 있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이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103편 13절 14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예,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가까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그런 체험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얼마나 외롭게 복음을 전했습니까? 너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외롭지 않게 목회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뭔가 하면 그의 가슴속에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이런 영혼의 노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 말씀 보시게 되면 너희는 다시 무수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예, 힘들고 어려우면 우리가 그 어려울 때에 그 누구한테 우리가 하소연할 수가 없습니다. 육신의 아버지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못하지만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나와 가장 가까이 계신 하나님께 저희들의 모든 소원을 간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바로 내 곁에서, 내 앞에서, 내 옆에서, 내 속에서 가까이 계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